안녕하세요. 도시농부 솔향기 김태성입니다. 이제 도시농부 농사철입니다. 아, 이게 저희 밭 전경인데 지금 거름을 전부 싹 했습니다. 저 앞에 저 보이시는 저 하우스, 저것도 요번에 새로 어, 거금 삼백팔십만 원 들여서 <laughs> 만들었습니다. 거름을 지금 온 밭에 뿌렸고요. 이렇게 뿌렸습니다. 야, 요 밭에 뿌리고 지금 저 아래 밭에도 지금 거름을 전부 뿌렸습니다. 그리고 나무, 나무마다 이렇게 골을 조금씩 파서 어, 이 나무에 거름을 줄 때는 이 가지 있지 않습니까? 가지만큼 땅을 이렇게 둥글게 파서 그래서 거름을 줘야 된다고 합니다. 여기 위에 계시는 아, 농부께서 저 알려주셔갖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이곳에도 밤나무거든요. 거기도 했고 요것도 밤나무입니다. 여기도 줬고 저기도 줬습니다. 이 거름을 주고 나니까 아주 속이 다 시원한, 어우, 너무 덥습니다. 이거 전부 주고 나니까 벌써 여섯 시가 조금 넘었는데 어, <laughs> 너무 덥습니다. 저 밑에 잠깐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 밑인데, 아, 요거는 이제 제 비밀 하우스고요. 아, 여기도 지금 전부 이렇게 거름을 전부 뿌렸습니다. 이렇게 뿌리고 난 다음에 어, 며칠 있다가 이걸 로타리 작업을 합니다. 어, 쟁기 작업을 해서 싹 이제 밭을 걸어 엎은 다음에 그 다음에 로타리를 치고 그리고 고랑을 내게 됩니다. 그런 과정까지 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자두나무입니다. 자두나무였는데 아, 이렇게 키웠습니다. 요것도 홍자두, 뭐 대왕 홍자두라고 하는데 신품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재작년에 심어봤는데 올해는 한두 개라도 열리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저기 뭐라고 그래, 뽕나무인데 오디라고 하죠. 오디. 오디가 이만한 거랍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 심고 저쪽에도 하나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부 심었고요. 예, 도시농부 힘납니다. 어우, 땀을 얼마나 많이 흘렸는지 말도 못합니다.
이거 작년에 돈을 많이 들여서 <laughs> 밭 고랑 작업까지 전부 다 했는데 잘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번 더 여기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여기 산입니다. 산인데 야산인데 그걸 조금 주인이 저 산을 조금 쳐달라고 그래서 저기 밭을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제가 어, 나무 때문에 그늘도 지고 그래서 그 밭을 만들고 한 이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길이가 한 칠십, 팔십 미터 정도 되는데요. 감나무하고 밤나무 이런 걸 갖다가 쭉 언덕에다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 이, 삼 년 있으면 아마 아, 주인한테 제가 어, 그늘을 없애줬으니까 저걸 제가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밤나무하고 감나무를 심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깨도 심어 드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laughs> 그렇게 해서 했습니다. 아, 저희 밭이 어, 저 위에 가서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도시농부가 이제 지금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해서 열심히 해서 어, 그래서 많이 좀 수확할 수 있게 해서 많은 사람들하고 좀 나눔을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밤나무가 저희 휴식처입니다. 요 밤나무 그늘 아래서 제가 책도 보고 어 그리고 힘들면은 요 그늘 아래서 쉬고, 이 밤나무가 상당히 밤이 맛있습니다. 제가 이게 한 이십여 년, 한 십팔 년, 십칠 년 정도 이렇게 된 밤나무인데 어우, 밤이 큽니다. 그래 맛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쭉 심었습니다. 저기는 뭐, 어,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저희 조부님 산소 모시고, 그리고 그 밑에는 어, 어머님 아버님 가묘를 써놓고 그 옆에는 제가 들어갈 자리, 그렇게 해서 그걸 한 이백 평 정도를 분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한 팔백오십 평 정도 되는데 이 땅이 어 제가 혼자 <laughs> 농기구도 없이 아 농기구 있죠. 괭이 삽 같은 거 이런 거 갖고 제가 직접 아, 일궈서 농사를 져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여기 길도 이렇게 닦아 놓으니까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포크레인 갖고 저렇게 지금 저 안에 들어가는 길처럼 저런 식으로 돼 있었거든요. 사람이 다니지 못할 정도로 수풀이 우거졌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둘레를 저 앞에까지, 저 끝에까지, 저 끝에 보이는데 거기까지 포크레인으로 삼 일 동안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나무 같은 거 전부 쳐내고 그렇게 해서 작업을 했더니 어, 동네 사람들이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고. 이 밭 주인은 아주 그냥 너무 <laughs> 좋아서 어르신인데 어우, 팔십일 군 먹은 어르신인데 지금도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하여간 농업인 여러분들께서는 상당히 부지런하십니다. 상상도 못할 정도로 부지런하십니다. 평생 자식을 위해서 헌신을 하시는 어, 그런 어르신들, 그 저희 부모님 세대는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들은 애들 온다 그러면 겁나하고 이들 알아서 먹고 살아라 하는데, 어, 옛날에는 아주 뭐 진짜 나이가 칠십 먹어도 애기라고 부르고, 예, 그렇게 했습니다. 어우, 이 거름 이거 한 포대에 이게 칠천 원씩입니다. 이거를 아주 잔뜩 뿌렸습니다. 여기다 한 스무 포대 정도 뿌렸습니다. 저 웃, 웃밭에는 한 열일곱 개, 이 아랫밭에는 스무 포대 정도 뿌렸습니다. 아주 빼곡히 뿌렸습니다. 거름이라도 많이 줘야지 실력이 없으니까. <laughs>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오는, 어, 그런 도시농부이기 때문에 제가 <laughs> 거름이라도 많이 줘야지 좀 농작물이 좀 날 것 같아서. 그래도 물이 없습니다. 여기에 관정을 하나 팔려고 하니까 어, 제가 이게 농업 경영체, 그러니까 삼백 평 이상 되면 농업 경영체가 나오거든요. 그거 하면은 혜택이 된다고 그래서 이업 면사무 가서 물어봤습니다. 관정 좀 하나 팔려고 합니다. 언제 됩니까? 그러니까 한 삼 년 걸린대요. 얼마입니까? 팔백오십만 원이랍니다. <laughs> 아, 그래 됐다. 아, 그러니까 일단 신청을 해놓고 오십 퍼센트 지원을 해준답니다. 그래 일단 신청을 해놓고 어, 제가 저 아래 저기 지금 저, 저기 저 하우스 보이시죠? 하우스 그 밑에 이게 전부 이게 복숭아 밭인데 이 하우스는 포도밭입니다. <clears throat> 포도밭인데 그 옆에 이제 복숭아 밭이거든요. 거기 계신 농업인께서 저한테 물을 맘대로 쓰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통에다가 물을 받아서 차에다 싣고 이렇게 건너서 와가지고 일리 들어와서 저기 저 하우스 옆에다가 물통을 갖다가 이제 놓고 <laughs> 바가지로 퍼서 조루로 퍼서 그래서 어, 농작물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턱없이 물이 부족하죠. 하여간 농사 짓는 것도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물론 정성과 노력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전부 돈입니다. 뭐 씨앗 사야지, 묘종 사야지, 관정 파야지, 농기계 사야지, 트랙터 사야지, 트럭 사야지, 별의별 게 다 들어갑니다. 탈고 저기 그 깨 이렇게 또 걸으려면 또 그 기계 있어야지, 선별하는 기계 있어야지, 말도 못하게 돈이 들어갑니다. 하, 전에는 전부 옛날 어른들은 손으로 했는데 저도 <laughs> 믿는 건 체력밖에 없어서 열심히 손으로 파서 열심히 곡괭이질해서 아, 열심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많이 응원 좀 해주십시오. 저 김태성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이곳에서 나는 농작물 심은 것들 하나하나 보여주고 소개해드리고 할 테니까 그때마다 <laughs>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전 옥천군 이원면 백지리 십팔 번지에서 도시농부 김태성이었습니다. 오늘부터 농사 시작입니다. 화이팅 좀 해주십시오. 화이팅! 고맙습니다.